이거 체크 제가 땡길게요.
어우, 날개 뽑았어.
뭐야 이거 B쇼.
빠져야겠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나 삐스 비방스나?
<clears throat>
오, 갈문 앞.
삐폭 필이었어.
반지야 반지야.
B쇼 다운.
언더. 또 다운.
근데 보다, 예, 바로 있게요. 예.
삐알라 했던 것 같은데.
예. 예.
비롱클이었어.
예.
개보 한번 하자.
알겠습니다.
B부대 와봐.
네.
에방 먹으려고.
B부대 와봐. B부대 와봐. B부대 B부대. 어, 와, 나이스.
오, 로이댕님 P65.
매점 갔어요? 매점 간 거 필, 매점 간 거 필?
나오는 거죠?
그다음 외방에 매점? 매점만 따줘요? 뭐야?
뭐야?
어, 뭐야?
이점돌 아니에요?
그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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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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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아니.
예.
나이스.
Mission cleared. Blue team wins.
아, 순간 내정지였습니다. 죄송해요.
아. 이거 제가 갈문폭 깔게요.
어?
이거 센멀리폭, 센멀리폭.
갈문폭 간다고요?
뭐야?
그 행님이 센 좀 보실래요? 제가 나중에 패스폭 갈게요.
뭐야, B쇼.
쇼딘 했다. 피쇼딘 했다.
삐 땡겨줄 수 있나?
B 셋 다운이야.
지금 쌤 버릴게요, 형님. 아닌가? 쌤 버리면 안 되나요, 승맹님? 버릴게요.
비쇼 깨있는 거 모른다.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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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체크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그러면.
B머리.
형 저 체크 버렸어요.
좀 먹어둘게요.
B 라플이야. B 라플.
삐부대 삐부대 삐부대.
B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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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B부대.
B부대 비쇼 비쇼
B부대,
네.
비쇼 깼다. 비쇼 깼다. 비쇼 지금 가면 돼. 지금 가면 돼. 아, 이제 다시 뒤보겠다. 빠졌다. B방 둘이야. B방 둘. B방 둘에 B 살 때.
로이더 형님 필이에요?
B부대 P40?
Bomb has been planted.
네, P40.
어.
필?
빗길?
뒷길.
그 다음에 B 설때 실각?
설대 끼어있다.
실각에 B롱.
B방 하나랑 하나 안 보이는데?
네, 하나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유빈이.
앉아서 해줘야지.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어이구. 갈문폭, 매점폭, 매점폭! 아니, 없어요. 못 봤어요. 제가 본선에서는. 볼까요? 로이댕님 또 그 위에 올라가 있을 텐데. 아이, 갈문 아빠 아다리.
제가 세정 갈게요.
이거
개고스나, 개고스나.
좀 뺄게요 그럼.
개고스나 페일이야.
나이스.
삐롱스나.
나이스.
둘 다.
A방 하나에 B방 뒷길 쪽 사이.
개부해보자, 나와봐.
끝.
저 매점 낚시예요?
왜 좀 낚시요?
네.
이방클.
센 몰라요 이러면 센 나오는 거?
갈문 나오는 거 모르는.
왜 언더가, 왜 언더가, 왜 언더가, 왜 언더가, 언더 가는데 누구야?
저요.
체크 체크 아 창 창 창 창 창 창.
있다, 완배, 완배.
창에서 매점 하나 갖고 하나 언더는 아니구나.
창에서 매점으로. 언더 없어요.
하나 몰라요? 나이스.
이분이 이제 매점.
언더 다운이야.
A 살 때 매점.
매점?
설대?
매점.
나갔어요?
매점? 나이스.
응. 근데 뭐냐, 창패스 폭을 안 까서 그냥 제가 까고 날개에서 계속 볼게요. 붙었다. 폭 간다. 폭이 두 개 와? 창 하나.
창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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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창패스 필.
이거 비쇼 버릴게요.
패스 있어요. 은호 형님 필이고 스나 P60. 불배로 불배로.
매점 하나에
아니 씨발.
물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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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총.
물총.
네.
계열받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냥 창패스 폭 까고 날개 계속 할게요. 네.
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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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왜 이렇게 안 죽어? 오, 나이스 뽀삐비.
나이스.
아, 좋았다. 아, 나 얼타고 있었는데.
삐조, 삐조, 삐조 스나, 삐조 스나.
비쇼스나 필.
피션 나온 거 없어. 피션 나온 거 없어야지.
삐조 스나에 적배에서 에방에서 째고 있다.
안 보셨다.
에방 째고 있다.
뒷개방.
개보해드릴까요?
이거 매점 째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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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원래 잘해요, 형.
패스 몰라요? 됐다. 어우, 빙 같네.
개고. 피쇼진 한 건가?
했을 때도. 나이스.
나이스.
억소리 났겠는데?
이거 제가 갈게요, 제가.
포. 해체했어요? 어, 닭디님까지.
매점 닭띠.
매점 땅 하나 더 하나 더. 눈웃음 필 눈웃음 필 눈웃음 필.
매점 나온다.
매점 둘. 폭 간다.
아 매점 필 매점 필.
불배 폭 까고.
그 다음 에방
매점 하나 더.
하나에.
에방 45.
Mission failed.
아.
Red team wins.
예. 아 어딘지 몰랐어요. 막고 있었는데.
폭, 매점 폭. 어, 뭐야, 날개 폭이야? 난 왜 이렇게 잘 맞추냐? <laughs> 상패스.
아, 창방스나, 창방스나?
상방스나.
체크 버릴게요.
이거 갈무나 마스터 다운? 네, 저 보고 왔어요. 이거 쌤 몰라요, 형?
매점 스나. 매점 스나 나왔다 나왔다. 매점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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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돌. 매점 셋까지 나온 거 몰라요?
B방 하나.
B방 하나 있어.
설대 둘에 센 그 B슛 나오는 거 째는 중. 센에서 B슛 나오는 거 째는 중. 형님 얼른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망라요.
저 그러면 매점 낚시샵 아.
어우, 상방스나.
이 센 없어요.
쌤 죽여달라는데?
센 사운드.
아니, 유빈이가 하나 잡았잖아.
아
그니까. 요셉이 벨도 자살해준대요. 나이스. 이거 센, 그냥 여기 삼거리에서 같이 볼게요. 그러면.
네.
체크해. 불배에서 봐도 돼. 체크 닫고 보고 있으니까.
예, 체크 닫고 보고 있어서.
네.
불배에서.
삐올 삐올 삐올.
B 온도.
아.
어디세요? B 부대 밀게요.
네.
폭 들었다.
폭 갔다.
B 부대 다운.
설대 입어야죠.
설대.
설대 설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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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대 다운. 이거 같이 해요, 같이,
B방 B방.
삐롱 삐롱 삐롱.
같이 해요, 같이. 여기 앉아줄게요.
저 총갈 총갈.
알았어.
아니 왜 앉아? 그냥 거기 타고 가면 되는데.
어, 그래요? 개구.
개고 있다.
개구 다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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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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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70 삐롱 P70.
삐롱이잖아. 어 어딜 봐.
B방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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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실각살? 이거 근데 이기면 또 유빈이 자살해.
아, 이제 아예 못 들어와요? 라운드 끝날 때까지?
네.
어.
아니, 왜 자꾸 나갔다 왔다 거려?
<laughs>
<laughs> 이거 방송도 끊겼겠다. 이거 저 오른쪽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센 바꿔보시죠 그냥.
상황 다운.
패스 몰라요?
네.
체크 다 꼽아요 저 이거 불배에서 봐도 돼요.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센 패스?
이거 B롱 사운드도 있어요?
센 나눈 은호행내 필?
기억 안
어딘데요?
센 다운. 에 센.
다운.
매점 매점 매점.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애설대 하나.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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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둘둘둘둘 설대 둘 설대 둘.
애설대 하나에서 하나 쌤 보고 있고 하나 못 봤어요. 애설대긴 한데. 나이스 아다리.
P60, P60, P60.
불배간 거 같은데?
예, 체크 이런 데 조심.
불배간 거 같아. 체크 보고 있었어, 롤드.
에방클, 에방클.
불배간 거 같아.
있는 거 몰라요?
뭐야?
아, 존나 아프네. 불배 피오, 피오.
불배 필.
나이스.
나이스.
형 들어오세요.
이거 근데 그 시작하고 한 5초 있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다시 나갔다 와야 돼요.
아이씨, 나가 빨리.
<laughs> 진짜 흥민이 절로 가셨는데.
아, 이거 에방 버려놓을게요.
<laughs>
이거
서버 바꿔, 서버 바꿔, 서버.
아.
서버. 이거 에방 그냥 불배에서 볼게요.
어.
<laughs>
서버 바꿔, 서버.
이거 에방 폭파 왔다.
한 바퀴인데?
에방 하나 다운.
어, 다운.
이거 창방 먹혔을 것 같. 어딘지 모르.
하나 더 다운.
어, 나 렉 뭐야. 삐, 정자, 정자, 정자 하나 있어.
상자 다운.
라스트 에방, 라스트 에방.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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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잡지 마봐요.
따라갈게요.
잡지 마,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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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예.
삐롱설
바이.
잡지 마, 잡지 마.
아, P50, P50.
할게 삐롱설 할게.
예.
Bomb has been planted.
일부러 안 잡았어요.
뭔 소리예요?
나이스.
Mission cleared.
아, 나이스.
Red team wins.
저 10시 40분이요. 이거 에방 폭파 와요?
아, 7대5 된 게 개웃기네.
이거 삐롱스나, 삐롱스나?
매점 안 맞았고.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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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어디야? 아, 센전에 체크스나.
이거 악어도 먹혔어요. 에방 로이더 형도 있을 거예요.
이거 낚시 쪽 폭 하나 넣, 에, 하나 넣어줄게요.
에방.
하나 있다. 다운.
이거 개부도 조심해야 돼요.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네.
이거 A 붙어주면 될 것 같아요.
날개, 날개 왼쪽, 날개 왼쪽, 날개 왼쪽.
A 붙어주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날개 체크해서 에로, 체크해서 에로.
다운. 하나 더.
날개 있어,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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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아, 불배 불배 불배.
날개 다운.
날개 다운, 날개 다운, 날개 다운.
불배 날개.
날개 다운이야.
불배 하나.
설, 설,
네, 그 불배 하나 있었거든요.
불배 다운 불배 다운 불배 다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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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할게요.
제가 뒤치 볼게요.
피치. 예.
엠블설.
Bomb has been planted.
뭐, 잠깐만, A 왔는데?
야, A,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애설대 애설대.
후! 죽을 뻔.
Mission clear. Red team wins.
형, 1, 2등이 얘기해주잖아요. 왜 이기고 있는지.
응.
<laughs>
나 언더 한번 치는.
형님 개낙? 개낙?
네, 피처 폭 하나 넣어.
네.
이거 한 명 더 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안주.
예? 체크필.
이거 폭 넣어주면 들어갈게요. B 오른쪽 스나. 오른쪽 다운이요. B부대 위 B부대 위.
폭 조심, 폭 조심, 폭 조심.
어, 이거 왔다.
이거 센거리 센거리.
불배.
B부대.
아, B부대.
이거
잘못 말했다.
피쇼, 피쇼 둘, 피쇼 둘, 피쇼
B부대 B쇼.
B쇼 둘, B 상거리 둘, B 상거리 둘.
둘. 하나 필이야.
B부대.
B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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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부대.
B부대, B부대.
아, 비보대 P70.
삐롱 나왔다, 삐롱 나왔어. 우리 삐롱 둘, 삐롱 둘.
그리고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저, 센 나가볼게요. 센 나가볼게요.
바로 폭 올 거거든요. 조심.
B롱 스나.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나이스.
매점수나 P60, 매점수나 P60.
엠블대 엠블대 다운.
나이스.
A 하나, A 하나, A 하나인데 P60, A 하나 P60. 체크 쪽이었어요.
네.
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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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에. 언더 올라가서 체크 먹어놔야지.
엘베 왔다 엘베 왔다.
언더 먹어놔야 체크 뭐해.
엘베 다운.
P50 다운, P50.
어? 졌어.
나이스, 나이스. 불배 조심, 불배 조심, 불배 조심.
B 설대 하나 필. B 설대 하나 필.
다운 다운.
나이스 다운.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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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불배.
나이스.
Mission clear.
아니, 언더 왜 안 올라오었어, 대범이.
설하면 올라갈라 했어.
왜 <laughs> 네가 먼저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저라는 걸. 에이, 못 오게 막아야 될 거 아니야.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올라갔다. B 설.
이거 B 오른쪽이 스나예요 근데 이거.
B 오른쪽 넘어갔어요?
라플?
뭐야. B 해요? 네, 오른쪽 스나예요.
정자에서 롱만 쬐었었거든요.
멀리 스나 있다.
이거 창폭.
B숏 없어요. B부대 B부대 위 B부대 위 B부대 위 있었어요.
삐부대 삐부대.
날개 스나, 센 날개 스나.
네네네.
네.
저 이거 B 붙을게요, 형.
언더 하나.
삐부대 삐부대 필. 나이스.
B부대 떠.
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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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B 오른쪽 B 오른쪽 B 오른쪽
A 둘 다 다운이야, A 둘 다 다운.
B 오른쪽
오른쪽 P40 오른쪽 P40.
A 설하자, A 설할게.
네. 체크 먹어줬어요?
아,
B 오른쪽에 예 불배 하나 돌 거예요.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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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불배 B롱.
이거 좀 빠른가?
불배만 보시면 돼요.
하나 뗀다. 로이덩이 다운.
불배였어요 불배.
라스트 불배 쓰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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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인님 두 명 따는 거 맛있는데요?
어,
<laughs> 아니, 나 언더 은호 형님이 지르는 걸 좋아하시네. 언더 볼게 한번.
센스나 본다.
어우, B. 이거 은호 형 같이 죽이러 갈까요?
누구요? 아, 저요?
네, 라운드도 많은데.
네.
제가 먼저 갈게요.
아이고. 오, 나이스. 이러면 피하긴 한데.
갈게요.
갑시다.
그냥 지를게요.
다음 폭
아, 렉이 너무
하나, 둘,
갈게요, 폭 갈게요.
심해.
왔다, 왔다. 고고고고고.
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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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센스나! 센스나 다운!
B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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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B부대 필.
아, 불배스나, 불배스나, 불배스나. 있었어.
여기서 확인.
아, 삐부대, 삐부대.
라스트 필 라스트 필.
오?
어 뭔 내기야 뭔 내기야.
요셉 씨 좋아.